안녕하세요, 딥딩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항목풀이를 진행해 볼 기업은 바로 예, 한국관광공사입니다.
Wow.
여러분들, 예, 관광하면 여러분들도 참 마음이 설레지 않나요? 예, 세상 어디론가 떠난다는 마음은 늘 예, 떨리기 마련이죠. 사실 저도 지금 떠나고 싶습니다. 하지만 떠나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죠. 자, 우리 오늘 한국관광공사 자소서 작성해야 되는데 예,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제가 그거 한번 빠르고 임팩트 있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문항으로 들어가 볼게요. 야, 중요한 일이나 책임을 맡았을 때 지원자가 과업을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 구체적인 경험과 함께 작성하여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문항을 보면 뭐, 아, 일을 내가 잘했던 경험을 묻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막상 이 질문을 딱 보고 작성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 뭘 작성해야 되지? 하고 버퍼링이 오실 거예요. 예, 왜 그렇죠? 예, 사실 중요한 일이나 책임을 맡았던 적은 많겠지만 뭐 과업을 처리하는 방식이 뭐 대단한 게 있길래 이걸 물어볼까? 도대체 여기서 묻고자 하는 바가 뭘까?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힌트를 조금 주기는 했어요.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 보면 괄호 안에 자, 일이나 책임의 내용, 일단 내용 써달라고 했고, 그 다음에 계획 수립, 그렇죠? 어떤 일을 맡았을 때 그 계획을 처리하려면 뭐부터 해야 될지 계획을 세웠겠죠? 그 다음에 그 과정, 그 다음에 어려웠던 점, 그리고 결과까지 작성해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순탄한 일은 적지 말아라. 자, 여기서 이 어려웠던 점이 나와 있는데 이 어려웠던 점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이 과업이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과업이 그냥 순탄하고 쉽게 해결됐던 일이 아니라 예, 조금은 예, 난이도가 있는 일이었다, 난도가 있는 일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어떤 문항인지 한번 출제자의 의도를 좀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보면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어, 뭐 어떤 말로 정의를 해볼까 하다가 전 딱 이게 서올랐어요. 예, 일머리를 보려는 문항이다. 예, 특별한 건 아니고요. 이 지원자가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는 일머리가 있는지 요걸 평가하고 싶은 건데, 일머리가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목표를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내가 이 일을 맡았을 때 이 일을 할 때 뭘 해야 되는지 정확히 인지를 해야 되는 거죠. 즉, 예를 들면 청소를 했다라고 하면 청소는 뭐예요? 그 공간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아니면 여러분 또 오늘 내가 뭔가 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살을 빼겠다, 아니면 근력을 키우겠다, 힘을 키우겠다 등등 내가 어떠한 과업을 할 때는 그 과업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중요한 일을 맡았거나 일을 하게 되었을 때 그 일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일을 통해서 이루어야 되는 나의 목표가 뭐지? 그 목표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이에 맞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오케이알이라고 적었는데 여러분들 그 오케이란 거 한번 검색해 보시면 이 내용이 어떤 개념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오케이란 건 약간 진짜 그 말 그대로 대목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과업을 통해서 이루어야 될 궁극적인 목표예요. 최종 목표. 그 파이널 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이뤄야 될 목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로 또 일머리 있는 사람들은 뭘 하냐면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목표 달성에 필요한 케이피아이를 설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오늘 청소를 한다. 내 방에 대해서 청소를 한다라고 하면, 예를 들면 내 방에 침대는 어떻게 청소할 것인지, 침대는 아, 먼지를 깨끗하게 털고, 그 다음에 뭐 책상 같은 경우는 음, 책을 내가 깨끗하게 다 진열하고 치우겠다. 그죠? 이런 것들을 할 것이고, 옷장 같은 경우는요, 뭐 세탁을 맡길 건 세탁을 맡기고, 그 다음에 뭐 옷 중에서도 안 입는 옷은 내가 뭐 박스에 넣어서 정리하겠다 등등, 내가 이 방이라는 공간을 청소할 때 방을 깨끗하게 한다라는 이 오케이라는 큰 목표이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옷장은 어떻게, 옷은 몇 벌을 정리할 것이고, 또 책상은 어떻게 정리할 것이고, 또 침대는 어떻게 정리할지 그 각각 세부적인 목표를 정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 운동을 한다 생각해 봅시다. 어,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을 하러 갈 거예요. 그럼 운동을 하러 갔을 때 어, 내가 오늘 예를 들면 어, 팔은 몇 세트를 할 것이고, 뭐 어깨는 몇 세트를 할 것이고, 뭐 삼두는 몇 세트를 할 것이고, 이두를 몇 세트를 하겠다. 이거는 근력을 이유를 키우겠다라는 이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세부적인 케이피아이를 설정하는 겁니다. 예, 그래야 그 큰 목표에 도달을 할 수 있으니까요. 또 마지막으로는 그 케이피아이를 이루기 위해서 그 방법을 잘 기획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삼두 운동을 하기 위해서 나는 뭐 케이블을 당길 것인지, 아니면 이두를 하기 위해서 덤벨로 운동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깨를 키우기 위해서 프레스를 할 것인지. 예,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아마 쉽게 이해하실 것 같은데, 어, 이런 것들을 보시면 아, 그 목표를, 작은 세부적인 목표를 위해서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획하느냐. 일머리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플로우에 따라서 일을 처리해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자소서 문항에서 이러한 흐름들이 나와주면 좋겠다는 겁니다. 선생님, 근데 설명해 주신 내용 알겠는데 그거 어떻게 적어야 돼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완성된 예시도 보여드리겠지만 한번 사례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 실제 합격 자소서로 보는 사례인데, 자, 이 자소서를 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여기서 오케이를 하면 탑승권 발권 기한이 중요했대요. 왜요? 이 이 지원자가 재직하고 있는 회사가 여행사인데 여행사가 이 항공사랑 함께 협업 관계를 유지하는데 거기서 이 항공사가 발권 기한을 좀 지켜주세요 라고 했나 봐요. 그러니 이 여행사는 이걸 지켜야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탑승권 발권을 지켜야 된다라는 게 가장 큰 목표 오케이알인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루기 위해서 이 친구는 어떤 케이피아이를 설정했나요? 시간 관리를 잘하자. 시간 관리라는 이 기한을 지키기 위해서 시간 관리라는 작은 케이피아이를 설정을 하게 된 거예요. 여기에 케이피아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친구는 그래서 이 케이피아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어떤 방법을 세웠나요? 이 중장기 계획을 요청하여 캘린더에 표시했대요. 즉, 이 방법 말고도 사실 뒤에 방법이 더 많은데 제가 한 가지만 가져온 겁니다. 그게 뭐냐면 이 방법은 발권 일정을 위해서 캘린더, 캘린더를 통해서 일정을 관리했다라는 이 방법까지 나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뭐예요? 어, 탑승권 발권 기한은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작은 목표로 시간 관리를 하겠다라는 케이피아이를 설정한 거고, 시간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 캘린더에 기록하고 시간을 관리했다는 것입니다. 이 삼 단계로 딱 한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작은 일 하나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큰 이뤄야 될 목표는 뭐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관리해야 될 지표들은 이 시간 관리라는 지표야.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나는 캘린더를 관리하겠어. 캘린더로 일정을 관리하겠어. 라고 일의 구도를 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런 흐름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볼 것은 여기서 이제 아까 어려운 일이라는 상황이 등장을 했습니다. 어려운 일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제 어려운 일이 뭐냐면 사실 여러분들이 계획을 짜서 그걸 실행해 나가는데 그게 계획대로 잘 되면 너무나도 좋겠죠. 하지만 세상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일은 뭐예요? 항상 늘 변수가 등장해요. 뭐예요? 변수. 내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것이죠. 왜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고 하죠. 예, 슬프게도 네, 제 예가, <laughs> 예상과는 다르게 항상 일이 흘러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어떤 업무를 할 때 어려운 상황을 뭘 적어야 될까라고 했을 때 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던 점을 흘려, 생각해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나는 원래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했는데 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네? 그러면 그게 이제 일을 해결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왜? 예상에 없었던 일이니까요. 자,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은 좀 예상하기 힘들었던 일이라고 정의를 하면 이 예상을 벗어난 이 일을 좀 스마트하게 해결하는 것이 사실은 진짜 일머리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스마트하지 않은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 뭐냐 했을 때 그냥 야근을 했다. 뭐 예를 들면 제가 퇴근하기 직전에 갑자기 어떤 일이 터진 거예요. 저는 어, 이 일까지 딱 마무리하고 퇴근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어떤 일이 한 가지 더 주어지게 된 거죠. 그랬을 때 이 일을 스마트하게 해결하는 거는 예를 들면 이거를 어떻게 보면 다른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는다든지 아니면 동료에게 협업을 요청한다든지 등등 그 문제를 해결해서 남다른 방법을 좀 고민해 볼 수 있는데 그냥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 야근을 해서 해결했습니다. 이러면 스마트하게 해결했다고 보기 좀 어렵죠. 또 예를 들면 비용을 그냥 추가로 썼다는 겁니다. 돈 쓰는 거 누가 잘 못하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백만 원 주어졌다 그러면 그 돈 소실 쓰기 힘드신가요? 예, 저는 사실 정말 단 일 분만 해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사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그처럼 돈 써서 해결하는 건 사실 너무 쉬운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자소서에서 별로 예, 별다른 노력 없이 그냥 쉽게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들은 별로 선호하는 방법들은 아니다. 요 점을 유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완성된 예시로 보도록 할게요. 자, 완성된 예시로 보면, 자, 첫 문장은 두괄식으로 내가 어떤 방법으로 과업을 처리했는지 먼저 언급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뭐예요? 중요한 일을 처리할 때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철저한 준비, 예, 뭐예요? 계획, 예, 플랜을 세워서 예, 돌발 상황에 대처하고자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문장은 두괄식으로 내가 어떤 방법으로 과업을 해결하는지 그 방법을 먼저 그냥 딱 던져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어떤 업무를 수행했는지 기술하시는 거예요. 아까 괄호 안에 있었죠? 업무의 내용 말해달라고. 그처럼 어, 이 자소서에 보면 오피스 상권에 있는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했대요. 그래서 뭐예요? 음료 제조 업무를 했겠죠. 음료 제조 업무를 했었을 텐데 이 친구는 점심시간 때 많은 직장들이 밀-, 몰려오는 이 피크타임에 근무를 했나 봐요. 그래서 피크타임에 음료 제조를 하는 아르바이트생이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 자, 여기서 오케이알이 나오게 되는데 업무에서 달성해야 될 그냥 큰 목표를 하나 기술해 주는 겁니다. 따라서 음료를 빠르게 제조해서 제공하는 것이 매출 그리고 고객 만족도 달성이라는 달성의 핵심이었습니다라고 하면서 이 음료 빠르게 제조해야 된다. 그래서 매출과 고객 만족도 달성해야 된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음료 빠르게 제조해야 된다. 그리고 매출과 고객 만족도가 우리에게 이루어야 할 목표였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뭐예요? 아까처럼 어떤 목표가 세워졌잖아요. 그러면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 수립과 실행 과정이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 친구의 계획이 나옵니다. 보면 어떻게 되나요? 예, 짧은 시간 안에 이백 잔이라는 음료를 제공해야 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이 친구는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고자 했대요. 그래서 뭐예요? 어, 크림 커피였기 때문에 크림을, 크, 어, 커피에 크림을 미리 부어서 바로 제공할 수 있도록 이백 개 잔을 또 미리 준비하고요. 샷도 미리 내놔놨대요. 그래서 이 친구가 준비했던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역할 분업됐네요. 한 명은 주문과 결제를 담당하고 한 명은 음료, 얼음과 크림만 부어서 바로 제공하는 음료 제조를 담당했나 봐요. 이렇게 계획을 수립을 한 거죠. 왜요? 빠른 시간 안에 음료를 제공해야 고객 만족과 매출을 달성할 수 있으니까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 이렇게 미리미리 철저하게 준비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여기까지는 계획대로 잘 됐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괄호에 보면 뭐가 있었죠? 어려웠던 점을 기술해 달라고 되어 있었죠? 그러면 어려웠던 점이 뭐냐? 내 예상과 다르면 됩니다. 제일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뭐가 어려웠을까요? 예, 갑작스럽게 오십 장 정도의 단체 주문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예, 나는 이백 잔 정도 준비했는데 갑자기 플러스 오십 잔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이게 뭐 시간이 널널하면 상관없는데 이 피크타임 안에 정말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는데 갑자기 오십 잔 주문이 들어왔다? 카페 아르바이트 해보신 분들은 아마 멘붕 오신다는 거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멘붕이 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완전 멘붕이 오는 상황이다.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다. 예상치 못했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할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문제점이 드러나게 되네요. 자, 그래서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 드러나야 되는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스마트하게 해결해야 된다라고 했죠. 뭐 야근을 했다, 그냥 돈을 더 썼다 이런 방법이 아니라 좀 스마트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스마트하게 해결하려고 했냐 했을 때 일단은 고객한테 일정 양해는 구했대요. 왜냐하면 물리적인 시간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지금 피크타임이라서 시간이 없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고객한테 양해를 구하고, 자, 이 친구는 어떻게 해요? 업무 분장을 다시 했대요. 원래도 한 명 한 명, 두 명이 나눠서 하던 업무라서 업무 분장이 되어 있는데 한 명이 아예 업무를 다시 했답니다. 그래서 한 명이 원래는 고객 응대랑 계산 결제만 담당했는데 그 친구가 응대하면서 음료 제공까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 받으면서 바로 음료 부어서 제공하고 이렇게 됐겠죠. 그리고 한 명인 본인은 단체 주문을 소화하는데 전념했대요. 이만큼 분업을 다시 하는 걸로 어떤 자원을 재분배한 거죠. 우리가 가용한 자원이 두 명인데 갑자기 일이 추가로 주어졌다 보니 두 명의 역할을 더 바꿔서 어쨌든 그 상황을 대처해 나가기 위해 노력한 겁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나요? 이러한 방식으로 가용한 시간 안에서 음료를 빠르게 제공하여 예, 불만 없이, 그렇죠. 고객 만족도 달성한 거죠. 불만 없이가 뭐예요? 아까 말했던 고객 만족도 하고 주문을 모두 해결했을 때, 주문 모두 해결했다는 게 뭐예요? 매출도 달성했다는 거죠. 아까의 오케이알을 이뤘네요. 그리고 단체 주문을 대비할 수 있도록 오전 열한 시 이전에 미리 요청해 달라는 안내문까지 부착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본인이 문제 해결까지 해냈네요. 이렇게 해서 아, 정말 이 친구는 일머리가 좀 있구나. 아, 일머리가 있구나. 이 일에서 중요한 목표가 뭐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방법을 잘 계획을 하며 그 계획이 순탄하게 흘러가지 않더라도 그 계획에 대처할 수 있도록 스마트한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는, 그 스마트한 방법을 고안해낼 수 있는 친구구나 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괄호 안에 있는 모든 항목들을 충족시켜 나가면서 작성을 하면 예, 이런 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일 번 문항을 제가 풀어드린 이유가 여러분들이 이게 사실은 되게 좀 까다로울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여러분들 작성을 해보지 않으셨다면 이 문항에 좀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어떤 구조로 적어야 되는지 좀 어려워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좀 어, 일머리란 게 뭔가, 그리고 이 중요할이나 과업을 맡았을 때 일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프로세스와 무엇을 고려해서 해야 되는가라는 걸 좀 설명을 드렸는데, 예, 이 방법을 좀 따라서 작성해 주시면 이 문항은 여러분들이 아주 깔끔하게 달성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제가 사실 일 번 문항만 풀어드리면 여러분들이 조금 섭섭해 하실 것 같아서 예, 오 번 문항도 제가 한번 가져왔는데 어, 이거는 제가 풀어드리기보다는 한 가지 좀 사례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좀 시야를 틔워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서 한국 관광의 강점과 약점을 각각 한 개씩 제시해 주시고 거기서 뭐예요? 집중해야 하는 사업 분야에 대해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 문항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출제자의 의도를 한번 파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항에서의 핵심은요, 사실은 여러분 뭐 강점을 파악하냐 아니면 약점을 파악하냐 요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 뭐냐면 사실 마지막에 공사, 이 공사의 사업 이해도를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뭐예요? 이 강점과 약점을 통해서 이 친구가 이 관광산업에 대한 관심 자체가 있는지, 정말 공사에서 확실히 핵심으로 다룬 산업 자체가 이 관광인데 이 관광 자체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지를 먼저 평가를 하고, 궁극적으로 뭐라고 문항에서 묻고 있나요? 공사가 이런 강점과 약점을 봤을 때 이 한국관광공사가 집중해야 되는 사업이 뭐냐라고 묻고 있어요. 즉 뭐예요? 마지막은 우리가 뭐에 집중하면 좋겠어 라고서 우리가 무슨 일 하는지 알아? 우리 사업 알고 있어? 라고 하면서 사업 이해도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보면 여러분들이 이 강점과 약점 찾는 데 너무 매몰이 되어서 중요한 걸 놓치실 수가 있는데, 강점과 약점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으로는 강점, 이 강점을 더 잘 되게 만들 수 있는 공사의 사업이 무엇인지, 또 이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공사가 집중해야 될 사업이 무엇인지, 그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실제 한번 예시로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한번 강점 살펴볼게요. 자, 제가 찾아온 거는 우리나라의 우수한 의료 기술력에 따라서 의료 관광 산업이 성장하고 있대요. 자, 성장하고 있다는 건 뭔가요? 잘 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코로나 때 잠깐 주춤했다가 지금 엄청나게 크게 성장하고 있는 걸 그래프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관광시장 규모가요. 특히 의료 관광시장 규모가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긴 잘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강, 장점이고 강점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공사가 잘 되고 있는 사업은 그냥 손 놓고 가만히 있어도 되나요? 아니죠. 이 관광산업 자체가 더욱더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잘 되고 있는 산업도 더 잘 될 수 있도록 지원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한국관광공사는 지금 올해 코리아 뷰티 페스티벌을 개최하면서요, 이 한국 의료와 K-뷰티의 열기를 활용해서 방한 관광 수요를 견인하겠다고 해요. 즉 뭐예요? 이 사람들 우리나라 관광하게 만들러 오겠다는 거예요.
뭘 미끼로요? 한국 의료와 K-뷰티를 통해서요. 그래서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관광공사는 지금 의료기술에 따라서 의료관광이 성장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걸 더 지원하기 위해서 코리아 뷰티 페스티벌을 개최하면서 이런 사업을 통해서 이 시장이 더 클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코리아 뷰티 페스티벌 개최라는 사업에 더욱더 집중해야 될 이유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뭐 장점 하나 봤으니 단점도 한번 봐봐야겠죠? 예, 뭐냐? 단점? 관광 전문 인력이 부족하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호텔 평균 정규직 종사 현황만 봐도 예, 코로나 때 관광 전문 인력들이 많이 떠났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관광업계가 위축되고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분들도 일을 하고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다른 산업으로 떠나기 시작했고, 근데 또 코로나가 회복돼서 관광산업이 다시 이제 어, 성장하고 있는데 그거를 대체해 줄 수 있는 인력들이 부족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현재 관광업계는 이 관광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 이 사람들이 없다. 여러분들 관광 전문 인력 뭐 있나요? 여러분들 뭐 통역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관광 명소를 가이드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여행 상품을 뭐 기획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럴 텐데, 특히 여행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근데 이런 전문 인력들을 하루아침에 당장 뚝딱뚝딱 어디서 구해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 통역 같은 경우는 외국어도 잘해야 되는데요. 그쵸? 그래서 이런 인력을 단기간에 공급하기 어렵기 때문에 공사에서 뭘 하고 있나요? 산관학이 협력해서 청년 관광 인재를 아예 양성해버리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학 단계, 구직 단계, 재직 단계까지 관리해가면서 아예 이 신규 인력을 자기네들이 양성해버리겠다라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산업이 이렇게 커져가고 지금 코로나 끝나고 다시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걸 뒷받침해줄 인력이 없다 보니 공사는 당연히 이런 인재 양성 사업에 집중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즉 뭐예요? 단점도 중요하지만 그 단점을 공사가 지원할 수 있는 사업까지 이해를 하고 있는 게 핵심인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일 번 문항과 오 번 문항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선생님 지금 설명해 주신 내용 말고도 좀 자세한 풀이가 더 궁금하고 또 더 많은 예시가 궁금합니다 라고 하시면 저희 사오칠 deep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저희 항목풀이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제가 공사의 사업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도 있지만 저희 사오칠 deep 홈페이지 첨부 자료로도 업로드를 해놓기 때문에 제가 한 풀이와 같이 연계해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효율적으로 작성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작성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항목풀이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